아직 해도 뜨지 않은 이른 시간, 승현님의 아침이 시작됩니다.
원래 이 시간에 아버님이 아침 준비를 하세요?
네, 아침을 이제 와이프 출근 시간에 맞춰서 먼저 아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리 만들어 놓은 닭육수를.
아버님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어.
웬만하면은 요리는 어, 원래 그 처음에 육아 시작할 때만 해도 밀키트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이용했는데 맛이 너무 <laughs> 천편일률적이어가지고
전날 밤 미리 육수를 만들어둘 정도로 요리에 진심인 이 남자. 지난해 육아휴직을 하며 요리의 세계에 눈을 떴다는데요.
와이프 느낌에는 아직도 짜다.
아, 아버님 음식이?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와이프는 직장 때문에 그 저 학교 급식을 먹는데 학교 급식 대비해서는 제 음식이 좀 짜다고 하는데,
어지간한 국물 요리부터 나물 무치기까지 뚝딱. 보통 내공이 아닌 것 같죠? 그런데 귀하신 몸에 도움을 요청하신 게 바로 아내분이라고요.
아내분께서 직접 신청하셨다고.
네.
<laughs> 뭐, 이렇게 평소에 남편분 건강이 좀 많이 걱정이 되셨어요?
네, 그렇죠.
음, 왜, 뭐, 뭐 어떤 점 때문에 좀 그러셨어요?
네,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건강검진할 때 같이 가게 됐는데 그 위내시경을 하고 나서 선생님, 의사 선생님께서 문진을 해주실 때 위 상태가 육십 대, 칠십 대 위처럼 너덜너덜하다고 하시고 술, 담배를,
아, 그 선생님이 좀
술, 담배를 많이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술, 담배도 전혀 안 하고 그런데 너무 나이가 든 위처럼 너덜너덜하다고 하고
아직 사십 대 초반인데 육십, 칠십 대의 위상태라니 아내의 잔소리가 길어질 수밖에요.
국물도 많이 국물에 염분이 많아, 나트륨이 많아.
너만의 과학이잖아. 너, 너만의 과학.
아니, 진짜 짠, 짜니까 국물이.
아무래도 아침에 입이 깔깔할 땐 뜨거운 국에 말아먹게 되죠. 그런데 평소 식성은 좀 어떠세요?
제가 뭐 요즘 유행하는 아주 매운 음식들을 엄청 좋아해서 엄청 자극적으로 먹지는 않고, 사실 뭐 마라탕이나 마라샹궈 같이 이제 요즘 유행하는 마라 음식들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점심에 라면을 끓여 먹을 때 마라 소스를 같이 넣어서 먹는다든지, 근데 그 얼얼한 맛을 좋아해서 먹는 거지 아주 자극적이고 엄청 맵게 먹는 거는 아닌데.
평소에 어떤 거 좀 드시나 보고 싶어서.
아, 네. 아, 이렇게 보니까
음. 근데 확실히 소스류가 되게 많은 것 같네요.
네, 네. 소스는 넉넉하게.
종류별로 없는 소스가 없는데요? 거의?
음,
뭐 스리라차, 저 마라탕 소스, 혼다시.
네.
아, 동남아가 그냥 냉, 냉장고에 있네요.
<laughs> 동남아. 네. 네.
간간하고 좀 세야 좀 이렇게 좀 맛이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아, 예, 그럼요. 예.
요리에 관심이 많은 만큼 온갖 소스는 기본, 절임 반찬도 눈에 띄는데요.
그 이런 장아찌류를 예전에 이제 어머니 계실 때는 항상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많이 먹었거든요.
음.
아마 젓갈은 안 먹는데 장아찌류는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마라 소스.
아.
아이고, 라면도 짠데 마라 소스까지 더 넣는다고요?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올 자극적인 맛, 아이고, 안 봐도 그려지시죠? 아, 거기에 김치까지 맵고 짜고 뜨겁고 당장 입에는 맛있겠는데요. 이렇게 자극적인 음식이 위에는 좋지 않을 것 같죠? 거기다가 국물에 밥을 말아서 먹는 습관까지. 과연 승현님의 위는 괜찮을까요? 요리왕 승현님과는 반대로 요리가 괴롭다는 혜진님. 십칠 년째 주부이지만 요리 실력이 통 늘지 않아 고민입니다.
제가 항상 소원이 어 그냥 알약 먹으면 배부른 그거 나왔으면, 그런 신약이 나왔으면 좋겠다.
음.
너무 만들기도 싫고 먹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항상 뭐 만들 때도 여기다 이제 레시피를 보, 이렇게 놔두고 <laughs> 어, 설탕 두 스푼, 어, 뭐 두 스푼 이런 식으로 <laughs> 만들거든요. 아직까지도.
음.
이렇게.
요리에 자신이 없다 보니 데우기만 하면 되는 밀키트나 레토르트 식품에 기대기도 한답니다.
어머니 보니까 레토르트 식품 같은 거를 자주 이용하시나 봐요. 음.
네, 자주 저런 걸로 급하게 먹을 때 있어요.
음. 음.
볶음밥도 냉동돼 있는 거. 볶음밥도 왜 다 자르고 다 볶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새우볶음밥, 뭐 낙지볶음밥 이런 건 냉동된 걸로 사서.
냉동으로 판 거, 파는 거.
예, 이게 제육볶음 이거 사다 놓은 거거든요.
음.
아, <laughs> 네, 제육볶음이나 불고기나 이런 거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와,
미리 양념이 되어 있으니 요리하기 편하긴 하죠. 다만 싱겁게 먹고 싶어도 간을 조절하긴 어렵겠네요. 매콤 짭짤한 제육볶음 바짝 익혀주고요. 가장 평범하고 그래서 침이 고이는 가정식 한상 차림. 대형마트 표 제육볶음에 새우젓으로 간을 한 계란찜, 얼큰한 된장국과 잡곡밥입니다.
어, 진짜 알겠다, 이거.
짜? 음, 좀 먹어보자.
그런데 계란찜이 짜다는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아, 뜨거워.
음식이 좀 짜게 된 모양입니다.
나는 계란찜이 안 짠데.
응? 진짜?
응.
맛을 내는 게 어렵다 보니 양념을 더하거나 미리 양념이 된 밀키트 제품을 선호하는 혜진님.
근데 제가 지금 이 찌개가 엄청 짜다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아, 어머님은?
네. <laughs> 얘들아, 찌개 짜 어때? 안 짜지?
나는 별로 안 짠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 입맛이 짠 거에 맞춰져 있나?
승현님과 혜진님은 비슷한 증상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한 증상. 과식을 하지 않아도 소화가 통 안 된다고 합니다.
거의 일주일에 한 오 일, 육 일 정도가 <laughs> 늘 체한 느낌, 불편한 느낌이 있어요. 네, 어제도 그랬고. 막 여기가 답답하고 뭔가 막 너무 체한 것 같아가지고 한 열두 시까지, 열두 시 반까지 잠 못 잤어요.
일반적인 식사를 했을 때도 그냥 많이 먹은 날 더부룩한 느낌 있잖아요. 근데 많이 먹지 않았어도 그런 더부룩한 느낌이 좀 있고요.
두 분의 공통점은 또 있습니다. 평소 짭짤한 음식을 선호하는 식성, 그리고 위암 가족력인데요.
어머니가 이제 뭐 작년 초에 위암이 발병되시고 이제 투병하시면서 보니까 이제 와이프는 이제 암은 이제 가족력이라고 하는데, 근데 가족력에다가 위염까지 앓고 있고.
외가 쪽이 다 위암, 어, 저기 가족력이 있어요. 외할아버지가 위암 진단 받으셔서 위절제를 하셨고, 저희 엄마도 항상 저녁에 트림을 하셨던 기억이 나요. 저 학교 다닐 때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비슷한, 내가 엄마 닮았나? 이제 그러고는 있었어요. 가족력이 좀 있는 거 아닌가.
비슷한 증상에 위암 가족력이란 공통점을 가진 두 분. 소화기 정밀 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살펴봤습니다. 그 결과는 놀랍게도 비슷했는데요.
먼저 혜진님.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제 내시경 결과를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보면 이게 약간 울퉁불퉁한 소견이 있는데 이게 장상피화생의 소견입니다. 그래서 장상피화생이라는 거는 위의 위축이 너무 오래 지속이 되다 보면 위 세포가 바뀌어요. 다른 세포로. 그렇게 되면 이게 그 염증이나 이게 종양 같은 게 좀 취약한 세포가 되거든요. 그래서 장상피화생 변화가 어느 정도는 또 와 있기도 하거든요.
위축성 위염에서 한 단계 더 진행된 장상피화생이라는 진단. 우리의 위는 자극적인 식습관이나 헬리코박터균 감염, 스트레스와 같은 여러 원인으로 인해 염증이 생깁니다. 만약 이 원인들이 개선되지 않고 위염이 반복되면 위샘이 사라지고 위점막이 얇아지는 위축성 위염이 되고요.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위점막은 다시 한번 변화를 겪습니다. 위의 점막세포가 점점 사라지면서 장의 상피세포로 변하는 장상피화생인데요. 위산 분비도 더 줄어들고 염증에도 취약해집니다. 무엇보다 건강한 위에 비해 위암이 될 확률이 무려 네 배나 높습니다.
근데 위염을 방치하게 되면 위선에 있는 상피세포가 장에 있는 상피세포로 변해요. 근데 위의 세포는 기본적으로 소화 흡수를 도와주고 분비를 해줘. 위액이나 위산을 분비해주는 기능을 하는데 장세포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게 아니에요. 장세포는 기본적으로 모든 걸 흡수하는 기능을 한단 말이에요. 그, 그렇기 때문에 모양도 틀리고 기능이 아예 틀려요. 저희가 이제 보통 말하는 장상피처럼 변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가역적 변화를 넘어서서 그 윗단계까지 진행이 된 거라고 봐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세포 자체가 변화하게 되면 그 코스를 따라가면 조금 암성 변화에 가까워지는 그쪽으로 이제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승현님의 상태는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항상 이게 위축성 위염, 장상피 화생이 있다, 이제 가족력이 있다 해서 굉장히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있, 있습니다.
네. 네. 네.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위가 좀 부어 있고 하얗게 점액질도 많이 껴 있고 발적성 변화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이건 현재 염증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승현님은 위상부와 하부 전체에 장상피화생 변화가 진행된 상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가족력도 있으시고 헬리코박터균이 가장 큰 원인이에요. 예, 헬리코박터균이 항체 검사에서 양성이거든요.
아,
그거는 치료를 받으신 적이 없으면 아직 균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치료는 한번 받았었거든요.
아, 바-, 언제 받으셨어요?
한 사 년 전 정도에.
선생님, 근데 제균이 백 퍼센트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번 검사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저희가 이제 재검사나 이런 걸 통해서 확실하게 됐는지를 체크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
가족력이 있는 경우 보통 수치를 말씀드리면 직계 가족이 있으면 보통 두세 배 정도 위암 위험도가 올라갑니다.
음.
하지만 이런 환자분한테서 헬리코박터 치료를 하게 되면 또 위암 위험도 조금 많이 감소하거든요. 많게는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감소한다는 우리나라 연구가 있어요.
세계보건기구가 일 급 발암물질로 규정한 헬리코박터균은 위염과 위암의 주요 원인인데요.
일단 가장 흔하고 중요한 균의 원인은 헬리코박터 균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우리나라에서 유병률이 굉장히 높아요. 감염률이. 지금 마지막 연구에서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염돼 있다고 하고요. 위 벽에 있는 점액질이라는 게 점액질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위벽을 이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걸 파괴하고 들어가서 그 안에 위치하면서 위벽을 자꾸 자극을 주거든요. 그래서 만성 염증을 줄 때 계속적인 자극과 염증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에 감염되면 우리의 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균은 위 점막과 위벽 사이에 둥둥 떠다니면서 사는데요. 문제는 독소를 내뿜어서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한다는 겁니다. 마치 빨대를 꽂듯이 세포에 침입해 서서히 위 전체를 손상시키는 겁니다. 때문에 위염이 있다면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됐는지 확인하고 필요하면 제균 치료를 해야 합니다. 제균 치료를 해도 한 번에 치료될 확률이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위암 가족력이 있다면 치료 성공 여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제균 치료에 성공해도 다시 재감염될 수 있으니 식사를 할 때 같은 찌개를 떠먹거나 술잔을 돌리는 습관도 피해야 합니다.
선생님, 그때 그 저희 이십사 시간 그 소변으로 해서 이제 그 염분 양 측정을 하는데 선생님 유일하게 이렇게 높으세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보통 이제 짜게 드신다고 말씀하셔도 이십사 시간 소변으로 염분을 측정하면 정상 범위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유일하게 높으세요.
아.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정말 좀 짜게 드시는 편이신 것 같아요.
나트륨 섭취량이 너무 많으면 물과 함께 소변으로 배출되는데요. 승현님은 정상치를 훌쩍 넘어선 수치였습니다.
보통의 짠 음식 자체는 염분 자체도 너무 고농도로 들어가면 위 점막을 상하게 하고 실제로 헬리코박터 균의 성장과도 조금 영향이 있다고 돼 있어요. 헬리코박터 성장이 촉진할 수도 있고, 세 번째는 기본적으로 한국인의 음식이라는 게 다 소금이나 염장 식품이 있어요. 김치나 이런 된장 같은 거 마찬가지잖아요. 다, 다른 것으로 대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른 거. 그리고 국찌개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가능하면 이제 건더기만 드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훈연된 음식이나 가공육 같은 음식이나 냉동 음식 같은 섭취는 많이 줄이시는 것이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헬리코박터균, 자극적인 식습관, 흡연 등이 대표적인 위암의 원인인데요. 이를 피하는 것이 위염 관리에도 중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식습관. 이지은 임상영양사와 함께 위염의 식사요법을 알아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임상영양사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부드러운 식재료를 사용을 해서 부드럽게 조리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통곡식 같은 거, 도정이 덜 된 통곡식이라던가 옥수수, 고구마, 현미, 섬유질 자체가 위를 조금 이렇게 네, 긁을 수 있어요. 위 자체에 거친 것들은 조금 위 자체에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얘가 조금 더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자제해서 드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싶고요.
위염으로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은 표면이 거친 잡곡밥보다는 흰쌀밥, 질게 지은 밥처럼 부드러운 음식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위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매운 음식이라던가 카페인, 그리고 술, 탄산음료, 그리고 신과일, 그리고 짠 음식 이런 것들의 섭취를 줄이는 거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오렌지, 키위, 토마토처럼 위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신과일보다는 배, 참외, 바나나 같은 과일이 좋습니다.
과일도 껍질을, 예, 껍질을 채 드시는 분들도 꽤나 계시거든요. 근데 최대한 껍질도 벗기고 드시는 게, 예, 최대한 섬유소 자체를 조금 줄여서 드시는 거를 조금 권장드리고 싶고, 혹시나 너무 신 과일이다라고 보시면 실온에서 며칠 동안 조금 숙성해서, 예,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평소 식습관 모니터링 후 내려진 맞춤 솔루션. 식사 후 속이 답답할 때 소화시키려고 걷거나 뛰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이런 운동이 자칫 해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긴장을 풀어주는 복식 호흡법과 복부 스트레칭 방법, 재활의학과 양은주 교수님과 배워봤습니다.
위의 움직임을 좀 더 촉진시켜 주거나 위를 다른 부위들을 이용해서 그 움직임을 이제 간접적으로 자극을 주거나, 내가 운동하면 근육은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움직일 수 있는 근육들을 사용해서 어떻게 위를 자극시켜 줄지에 대한 고민들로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서 알게 된 게 호흡을 통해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을 조금 조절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유일하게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우리가 움직이는 건 호흡, 호흡인데요. 들숨이, 날숨이 혹시나 한번 맞춰보시면 들숨이 교감신경을 항진할까요? 날숨이 교감신경을 항진할까요?
<laughs> 네. 숨을 들이쉴 때 교감신경이 항진됩니다. 예, 숨을 들이쉴 때 심박도수가 빨라지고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후 날숨 내쉴 때 부교감신경이 항진이 됩니다. 답, 더부룩하다, 위가 좀 안 움직이는 것 같다, 답답하다 이럴 때는 부교감신경을 항진시켜서 부교감신경 항진시키고 교감신경을 억제해야 위의 움직임들이 더 빨라집니다. 들이마시는 거 네 번, 하나, 둘, 셋, 넷 잠깐 쉬고 내쉬는 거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 번만 들이마시기 하나, 둘, 셋, 넷 멈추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숨과 날숨의 시간을 조절해 교감신경을 안정시키고 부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호흡법. 위가 더부룩할 때 위산 분비에 도움이 됩니다.
우선은 왼팔을 올려주고 가만히 선 상태에서 왼팔 올려주고 오른팔로는 왼쪽 갈비뼈 한 칠 번에서 열두 번 되는 갈비뼈를 지그시 내려준다. 좀 내려준다는 생각으로 내려주면서 내쉬기 하면서 다 몸통을 오른쪽으로 스트레칭 해줍니다. 오른쪽으로 쭉 스트레칭 해주면서 최대한 숨을 내쉬고 갈비뼈 밑으로 쭉 내려주는 스트레칭. 다시 정상으로 들어왔을 때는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들이마시면서 제자리. 한 번 더 갈비뼈 안쪽으로 눌러주면서 후 내쉬면서 왼쪽으로 스트레칭 내쉬면서 다시 제자리로 가면서 들이마시기. 사실 식사를 드시자마자 그 순간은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가 되고 혈류가 다 위로 가야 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너무 사지 움직임을 많이 줘서 이제 위로 가는 혈류를 줄어들게 하는 것들은 조금 어, 어, 그, 그 시간들을 조금 지난 다음에 오히려 삼십 분부터 한 시간 정도 되면서 점차적으로 위, 위에 이제 활동을 움직임을 더 줄여, 더 증진시켜야 될 때는 호흡하면서 이제 복식호흡. 그다음에 한 시간 이후부터는 걷거나 움직일 때 호흡과 함께 해주는 유산소 운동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